자, 이럴 때일수록 우리 카드 집중해야 됩니다. 장충 여러분들 믿음의 박수 한번 해주세요.
목소리 한 번 더 모읍니다. 우리 카드 하면 파이팅! 우리 카드! 한 번 더. 우리 카드! 이 목소리 그대로 받을 때, 올릴 때, 와우!
박진우! 두 번째 테크니컬 타임아웃, 거침없이 우승까지 거침없이 키스타임 함께하겠습니다. 첫 번째 주인공 만나봅니다. 저기요, 우리 아들과 함께 왔어요. 네, 아들 뽀뽀, 그리고 나오머나 세상에 아빠 많이 기다렸어요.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보드랍 뽀 햇빛 세트 드립니다. 두 번째 주인공 만나볼게요. 아, 두 분이 연인이시야. 어머나 세상에. 네. 아, 잠깐만요. 네. 네. 거의 인공호흡인데요, 이 정도면. 알겠습니다. 자, 선물 드리겠습니다. 케첩 미슐랭 명품 쿠션 드립니다. 마지막 주인공.
Wow wow wow!
아, 네. 아, 아직 하기도 전에 많이 더웠어요? 아, 알겠습니다. 아, 두 분 영원한 우정, 사랑 이어가시길 바라겠습니다. 밀크하우스 통밀 핸드크림 드립니다. 서브 한태준.
I say serve, I say serve, we say ace, 서브! 빠샤. 블로킹. 우! 알리 갑니다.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우! 김명근!
우리 카드
빠바 빠바 우리 빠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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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타임아웃. 오케이
승리를 위해 우리 소리 높여 목소리 우리 카드의 승리를 위해 우리 카드의 승리를 위해 우리 소리 높여 박수 치면서 짝짝짜자자 거침없이 짝짝짜자자 거침없이 짝짝 거침없이.
오케이 이민규 갑니다.
자, 한태준 서브 갑니다. 우리의 목소리가 선수들에게 힘이 됩니다. I say serve, we say ace, 서브. 오.